안녕하세요. 오늘은 공격경영으로 정면승부하라 라는 책을 소개합니다. 이 책은 SK 창업자 고 최종건 회장의 평전입니다. 전신인 선경을 포함해 SK기업 50년의 발자취를 함께 걸어온 최종건 선생의 모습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 결단력. 빠른 판단으로 승부하라. 도전정신과 용기는 호연지기에서 나온다. 나무는 뿌리가 튼튼해야 크게 자라고 건물은 기초가 튼튼해야 높이 올라갈 수 있다. 될성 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크게 될 사람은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데가 있다. 호연지기야말로 사람이 어린 시절에 갖춰야 할 큰 덕목이다. 공평하게 나누는 것이 의리의 근본이다. 기업은 사람이 하는 것이다. 그러나 혼자서는 절대로 기업을 일으킬 수 없다. 사람과 사람이 혼연일체가 되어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기업이다. 이때 사람과 사람 사이에 악유 역할을 담당하는 것이 의리다. 사람 부자가 돈 부자보다 낫다. 이 세상에서 사람의 손을 거치지 않고 이룰 수 있는 일이란 거의 없다. 기업을 일으키는 것도 사람이고 그것을 키워서 많은 이득을 창출하는 것도 사람이다. 궁극적으로 생각할 때 모든 일의 시작에서부터 끝까지 사람의 손길이 미치는 것이다. 최종건이 처음 사업을 시작했을 때 어릴 때부터 친구였던 사람들이 그의 주변으로 몰려들었다. 그의 재산은 무엇보다 사람이었던 것이다. 친구들은 최종건을 믿었기 때문에 무조건 따랐고 적극적으로 나서서 일을 하였다. 그것이 선경 직물을 일으키는 원동력이 되었음은 물론이다. 두둑한 배짱은 떳떳한 명분에서 나온다. 배짱에는 두 가지가 있다. 자신도 없으면서 내세우는 배짱과 뒤에 든든한 명분을 둔 배짱이다. 전자의 경우 대부분 실패하나 후자의 경우는 성공할 확률이 높다. 최종건이 4학년 때의 일이었다. 당시 6학년에 다니던 일본인 학생 중에 무라야마 다케오라는 아이가 있었다. 이 일본인 학생은 성질이 매우 난폭하였는데 특히 조선인 학생들을 자주 괴롭혔다. 눈 깜짝할 사이에 발로 무라야마의 가슴을 찍어 누른 최종건이 외쳤다. 이 녀석, 너 앞으로 우리 조선인 학생들을 괴롭힐래?
일단 결정하고 나면 결코 망설이지 않는다. 최종건의 행동 철학은 결단과 행동이 동시에 이루어진다는 것이다. 일단 자신이 결단을 내린 일이면 그는 누가 뭐라고 해도 곧바로 행동에 옮기고 나야 직성이 풀린다. 결단을 하고 나서도 이럴까 저럴까 망설이는 것은 시간 낭비일 뿐이다. 사업가에 있어서 시간은 돈으로 직결된다. 사업가는 리더십에 강해야 한다. 진정한 리더십은 정의에서 나온다. 그러므로 진정한 사업가는 정의로운 사람이다. 시장의 흐름을 읽으면 돈이 보인다. 시장의 흐름은 사람의 혈맥과 같다. 어느 한 곳 혈맥이 막히면 몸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친다. 시장의 흐름도 어느 한 곳이 막히면 동맥경화증이 일어나 시장 전체가 흔들린다. 시장은 흘러가는 물처럼 쉼없이 흘러가야 한다. 장사를 하면서 최종건이 가장 역점을 둔 것은 돈 버는 일보다 사람 사귀는 일이었다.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이란 사실을 그는 선경직물에 근무하면서 뼈저리게 느낀 바 있었다. 그래서 그는 사람을 사귈 때 한 가지 철학을 갖게 되었다. 우선 처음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에게 확실한 인상을 심어주도록 노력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상대에게 믿음을 갖게 만드는 일이었다. 2. 추진력. 일단 시작했으면 과감하게 밀어붙여라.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을 투자하라. 최종건은 쓸쓸한 표정으로 선경직물 공장터를 바라보았다. 바람이 불 때마다 검은 재만 이리저리 휩쓸리며 날아다녔다. 공장 주변의 풀이나 나무들도 온통 시커먼 재를 뒤집어 쓰고 있었다. 그런데 그때 최종건이 눈에 비친 것은 번듯한 공장 건물이었다. 해방 전에 일본인들이 경영할 때보다 더 큰 규모의 공장이 우뚝한 굴뚝과 함께 들어서 있는 것이다. 그는 다시 눈을 씻고 바라보았다. 잿더미의 허허벌판이 보였다. 잠시 동안의 환상이었지만 그는 그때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두 주먹이 불끈 움켜쥐었다. 내가 반드시 공장을 다시 일으켜 세우리라. 최종건은 속으로 이렇게 부르짖었다. 최종건은 그 순간 안 된다는 생각은 눈곱만큼도 가지고 있지 않았다. 분명히 공장을 다시 일으켜 세울 자신이 있었다. 아무리 사전에 철저히 준비를 하고 자금을 많이 확보해 놓았다 하더라도 자신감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그 사업은 망하기 십상이다.
그러나 자본이 없고 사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더라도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성공할 확률이 높다. 자신감은 사업가에 있어서 자금과 경험보다 우선하는 성공 조건이다. 왜냐하면 자신감 속에 꿈이 들어있으며 꿈은 신화를 만들어내기 때문이다. 굳은 신념이 신화를 창조한다. 하면 된다라는 말이 있다. 어떤 일을 시작할 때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고 끝까지 그 마음을 버리지 않는 사람은 성공한다. 시종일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앞으로 밀고 나가는 힘, 그것이 바로 신념이다. 가슴속에 무한한 열정을 가진 사람이 다른 사람을 쉽게 감동시킨다. 그리고 그것은 다른 사람과 더불어 어떤 일을 성공으로 이끄는 강한 추진력을 발휘한다. 열정이란 혼자 타오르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가슴으로 전이되어 같이 타오르게 만드는 것이다. 3. 인내력. 끈질긴 승부근성. 중대한 결정에는 원군이 필요하다. 리더가 어떤 결정을 할 때 있어서 독단은 금물이다. 독단은 불만을 낳고 불만은 분열의 씨앗이 된다. 불만을 가진 사람은 언젠가는 적으로 돌아설 수 있기 때문에 여러 사람의 의견을 조율할 필요가 있다. 그러므로 유능한 리더는 미리 어떤 계획을 세워놓았다 하더라도 간부들의 의견을 물어 결정한다. 혼자 힘으로 설득이 곤란하다면 사전에 원군을 만들어 자신의 의견에 힘이 실리도록 유도해야 한다. 인맥관리도 하나의 경영술이다. 기업가는 사람을 관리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갖고 있다. 인맥관리야말로 전략적인 경영술인 것이다. 술은 사람을 취하게 만든다. 그런데 사람이 사람을 취하게 만들 때가 있다. 자신의 진면목을 보여줄 때 그 사람에게서 사람 냄새가 난다. 그 진솔함에 사람은 취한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믿음이 형성될 때 신뢰가 쌓인다. 4. 성취력. 꿈꾸는 사람의 성공 전략. 온 정신을 오직 목표에만 집중하라. 집중력이야말로 목표를 달성하는 강력한 힘이다. 그러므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온 힘을 한 곳으로 모아 열정을 가지고 일을 해야 한다. 집중력은 일에 대한 강한 열정에서 나온다.
세심한 마음의 배려로 내 사람을 만들어라. 작은 일을 소홀히 하는 사람은 큰 일을 제대로 할 수 없다. 일은 작거나 크거나 그 프로세스는 다 같은 것이다. 시작부터 완성까지 단계적 중요성에서는 차이가 없다는 말이다. 그러므로 작은 일을 꼼꼼하게 챙기는 사람이 큰 일도 수월하게 잘 해낸다. 꿈은 굴릴수록 눈덩이처럼 커진다. 꿈은 클수록 좋다고 하지만 너무 커서 달성할 염두가 나지 않는 꿈은 무용지물에 불과하다. 꿈은 화초처럼 키우는 재미가 있어야 한다. 굴리면 굴릴수록 점점 커지는 눈덩이처럼 꿈도 생각을 굴릴 때마다 조금씩 큰 꿈으로 발전해 간다. 네, 이상으로 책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았고요. 이 책에서 저자들은 경영인 최종건에게서 얻은 교훈 중 핵심 두 가지는 꿈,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매 순간을 불태우는 열정이라고 말합니다. 고 최종건 회장의 꿈과 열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